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전염병 예측 인공지능을 만들 때 사용할 데이터의 형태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보면 코드를 만드는 것보다 더 부가적인 설명을 말씀을 더 많이 드릴 텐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인공지능에 데이터를 넣을 때 거기에 맞는 데이터를 넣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만드는 과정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이 전염병 예측 인공지능은 순환신경망 모델입니다. 이 순환신경망 모델은 어떻게 보면 연속된 데이터를 사용해서 그 이후의 값을 예측하는 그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한번 예를 들어 살펴볼까요? 우리가 만든 RNN이라는 인공지능 모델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연속된 데이터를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에서 뭐 1일차만 넣으면 얘가 예측을 해주는 게 아니고요. 얘한테 3일치 연속된 데이터를 넣어야지 예측을 해주는 그런 형태입니다. 1일차, 2일차, 3일차의 확진자 수, 즉 연속된 데이터를 넣으면 얘가 이제 그 다음 날은 몇 명이야 라고 예측을 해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2일차, 3일차, 4일차 확진자 수를 인공지능 모델에 넣게 되면 그 다음날 5일차는 뭐야 라고 예측을 해주고요. 마찬가지죠. 7일차, 8일차, 9일차를 넣으면 이 인공지능 모델에 넣으면 10일차는 뭐야 라고 알려주는 그러한 인공지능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형태의 예측을 하기 위해서는요, 데이터의 모습 또한 이에 맞게끔 변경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는 한 줄로 쭉 나열되어 있는 데이터예요. 한 줄로 쭉 나열되어 있는 데이터인데 우리는 이러한 나열된 형태가 아니라 인공지능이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1일차, 2일차, 3일차에는 어땠고, 네, 지도학습 형태입니다. 네. 1일차, 2일차, 3일차에는 어땠고 그 결과 4일차에는 어땠다라는 걸 알려줘야 되죠. 그리고 2일차, 3일차, 4일차에는 어땠고 그 결과 5일차는 어떻더라. 3, 4, 5는 어떻고 6일차는 어떻더라. 와 같이 입력하는 데이터의 형태를 한 줄로 쭉 나열된 형태가 아니라 3개 하고 하나 하고 또 3개 하고 하나 하고 이런 형태로 바꿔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10일치의 데이터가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1일차, 2일차, 3일차를 바탕으로 4일차를 예측하죠. 2일차, 3일차, 4일차를 바탕으로 5일차를 예측하고요. 쭉쭉쭉쭉쭉쭉 가서 7, 8, 9일차를 바탕으로 10일차를 예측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끝나야 됩니다. 10일치의 데이터가 있다면. 그러면 1, 2, 3, 4, 5, 6, 7, 8, 9, 10이라는 데이터를 이와 같은 형태로 바꿔줄 필요가 있어요. 네, 바꿔준 다음에 인공지능에 넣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겠죠. 네, 다시 한번 또 10일차까지의 데이터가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에 X 데이터라고 해서 요렇게 들어왔을 때 그 결과가 뭐다라고 넣어줄 거예요. 자, 요렇게 들어왔다라는 걸 우리가 X 데이터라고 할 거고요. 그 결과가 뭐다라는 것을 우리가 Y 데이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하면 돼요. 먼저 1, 2, 3일차까지를 여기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쏙 가지고 와서 얘를 X 데이터에 넣는 거예요. 1, 2, 3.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4일차를 네, 4일차를 이렇게 Y 데이터에 넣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 다음에 1, 2, 3이 아니라 2, 3, 4를 뽑는 거예요. 2, 3, 4를 뽑아서 X 데이터에 넣는 겁니다. 2, 3, 4. Y 데이터는 뭐 넣어야 돼요? 5를 넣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3, 4, 5, 6, 4, 5, 6, 7, 5, 6, 7, 8, 6, 7, 8, 9, 7, 8, 9, 10. 총 몇 번을 하면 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7번 반복하게끔. 네, 앞에서 한 과정을 프로그래밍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네, 이 과정을 지금부터 뭐 프로그래밍을 하진 않고요. 한번 각각의 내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살펴본 다음에 한 번에 프로그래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definition이라는 약자를 사용하면 되죠. 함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네, create dataset이라는 함수를 만들 건데요. 이 create dataset이라는 함수를 만든 이유는 우리가 dataset이 뭐 날짜가 늘어날 수도 있고요. 그죠? 여러 가지 변형되어도 항상 우리가 사용할 인공지능에 맞게끔 dataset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함수를 만드는 겁니다. 함수의 이름은 create dataset이라고 할 거고요. dataset이라는 첫 번째 인자와 lookback이라는 두 번째 인자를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dataset이라는 첫 번째 인자는 원래 데이터, 우리는 이렇게 한 줄로 되어 있는 이 데이터를 사용하죠. 그죠? 한 줄로 데이터를 넣는 데이터를 이 함수에 넣어주면 얘가 3개, 하나, 3개, 하나 이런 식으로 형태를 바꾸어서 내보내주겠죠. 그래서 사용할 재료가 바로 이 dataset을 의미하고요. lookback은 이때 우리가 지금 3일치를 바탕으로 예측을 하잖아요. 근데 나는 3일치가 아니라 4일치를 바탕으로 다음날에 예측을 하겠다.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예측하는 날짜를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럴 때 매번 다시 만들기 어려우니까 함수를 만들 때 처음부터 며칠을 보면서 다음날에 예측할 것인지 그 내용을 같이 넣어주기 위해서 이 내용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인자는 원래 데이터고요. 두 번째는 연속되는 데이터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함수를 실행하였을 때 우리가 돌려받는 값, 리턴 값이라고 하죠. 돌려받는 값을 여기 세 개의 날짜를 X 데이터, 두 개의 날짜를 Y 데이터로 해서 우리가 돌려받도록 하겠습니다. 배열을 먼저 선언을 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for문이 나오는데요. 자, for문의 형식에 맞게끔 for i in range를 해야 되는데, 자, 몇 번을 반복해야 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가 전체 데이터가 총 10개라면 7번 반복했죠. 그죠? 1, 2, 3, 4, 5, 6, 7, 1, 2, 3, 4, 2, 3, 4, 5 쭉쭉쭉 해서 7, 8, 9, 10이니까 7번 반복을 해야지 이 데이터가 쭉 나오겠죠. 그죠? 네.
그래서 7번을 반복하면 되니까 7번 반복하면 range 안에 7이라는 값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10 빼기 3 이런 식으로 가니까 전체 dataset의 개수 빼기 내가 며칠을 바탕으로 예측할 것인지 이걸 빼주면 이런 식으로 for문을 몇 번 반복하는지가 나옵니다. for문의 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네. 데이터. 네, 일단 데이터라는 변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는 dataset, 여기 dataset이 무슨 dataset이죠? 네, 바로 인자로 받았던 이 dataset을 사용하는 거예요. 네, 요거를 사용해서 dataset에 i부터 i 플러스 lookback까지. 자, 첫 번째 반복에서 i는 0이죠. 그죠? 왜냐하면 range 함수를 호출하면 0, 1, 2, 3, 4, 5, 6. 네, range 7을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첫 번째 반복에서는 얘를 불러와서 얘가 i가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반복에서는 i는 0. 그러니까 0부터 0, 1, 2, 3. 네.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0부터 3 앞에까지죠. 그죠? 배열 혹시 기억나세요? 0, 3 이렇게 하면 0, 1, 2까지죠. 그죠? 요 숫자 앞까지니까 0, 1, 2까지만 뽑는 겁니다. 그죠? 0, 1, 2까지만 뽑고 0번째 열이니까 여기 0이라고 넣어줬어요. 네, 뽑아서 데이터에 넣어주는 거죠. 그죠? 데이터에 넣어주고 두 번째 반복에서는 1,1, 예, 1:4가 되니까 1, 2, 3, 4 앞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개씩 네, 이런 식으로 반복 들어가면서 프로그래밍이 돼요. 그래서 이제 X 데이터에다가 이 데이터를 넣으면 되겠죠. 네, 이 데이터를 넣으면 되고요. 그냥 추출한 세 개의 데이터 0, 1, 2 요 값을 넣으면 되고요. 그 값이 여기 데이터라는 변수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요. 그럼 Y 데이터에는 뭐 하면 되느냐? 이 append 함수, 예, append 함수가 뭐냐면 추출한 데이터를 배열에 넣어줄 때 우리가 append 함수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append 함수 사용해서 이제 연속된 데이터 값 이후의 값을 넣으면 되겠죠. 네. 그럼 여기에서 바로 첫 번째는 0 플러스 3이니까 세 번째 값이니까 요거죠, 요거. 첫 번째 방법 요 4를 넣어주게 됩니다. Y 배열에 넣어줘요. 첫 번째 반복에서는 네 번째 값, 두 번째 반복에서는 다섯 번째 값을 넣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복이 쭉 들어가고요. 반복이 빠져나와서 return np array x data y data. 우리가 이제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numpy 배열로 바꿔준 형태로 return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함수를 하나 만들 수 있는데요. 이 함수를 한번 직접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복잡하죠, 그죠? 네, 조금 복잡한데 이 과정이 있어야지 우리가 인공지능의 데이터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def 하고요. create data set, dataset을 하고요. 자, 이 dataset은 앞에서 우리가 한 그 dataset은 아니에요. 함수에서 사용하는 데이터입니다. dataset이라는 용어입니다. 네. 그 다음에 x 데이터 하나 만들고요. Y 데이터 하나 만들고요. 이제 for문을 하겠습니다. For in range len dataset. 여기에서 dataset은 앞에 있는 이 dataset이 아니고요. 이 dataset이 아니에요. 여기 함수에서 전달받은 인자의 dataset을 의미합니다. dataset에다가 뭐를 빼주면 3을 빼주는 게 아니고 우리가 lookback이라는 네, 함수의 인자를 빼줄게요. 그래야지 우리가 여러 번 재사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데이터는 dataset에 i부터 네, i는 여기 for문의 i죠. i부터 i 플러스 바로 i 플러스 그래서 x 데이터 하고요. append, 이제 이 데이터를 이제 append 해주는 거예요. 여기 있는 데이터를. 이제 y 데이터는 append를 똑같이 하는데 이 dataset에 네, 어디 있냐? 그죠? i에다가 look back을 한 이 값에 있는 것을 넣어주는 겁니다. 이제 return을 하는 거예요. for문은 이제 나와야겠죠? 최종적으로 이렇게 하면 for문을 돌면서 네, for문을 돌면서 x 데이터와 y 데이터라는 배열 안에 값들이 막 축적이 될 거예요. array x 데이터 하고 np array y 데이터. 네, 이렇게 하면 함수가 만들어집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하지만 아무런 결과는 안 나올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이 함수를 호출을 안 했기 때문이죠. 네, 지금까지 데이터 형태의 변경하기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데이터 형태의 변경하기 이 함수를 사용해서 입력 데이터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